사 일 새벽 한 시 국회에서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되자 당시 합참 계엄과 소속이던 권영환 대령은 법에 따라 계엄 해제를 건의했습니다. 하지만 박안수 당시 계엄 사령관으로부터 일머리 없다라는 핀잔이 돌아왔습니다. 이 차 계엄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박정 사령관의 그간의 주장과 배치되는 진술입니다.
질의해 주십시오.
그런데 국회 국조특위에서 이런 진술이 나오는 걸 막기 위한 부당한 시도가 있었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
네. 준비 지원 중이었습니다.
국민의힘 임종득 의원실에서 권 대령을 압박했던 겁니다.
여기 국민의힘의 임, 임, 임종덕 의원실에서 그걸 어제 시도했다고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.
이것, 이런 것들은, 이런 것들이 사실 회유죠. 어떻게 답변했습니까?
권 대령은 압박감을 느꼈다고 답했습니다.
음, 일단 그렇게
여기 한겨레 신문에 났던 내용에 대해서 그러니까 꼬치꼬치 묻고 그랬죠.
네, 압박감 느꼈습니다.
임 의원 측에서 특위가 열리기 전에 따로 보자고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.
그래서 어떻게 답변했습니까?
삼십 분 전에 와서 미리 보자고 했는데 오늘 삼십 분 전에 미리 오지 않았습니다.
그동안 임 의원은 곽종근 전 특정사령관이 민주당에 회유당해 국회와 탄핵 심판에서 윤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언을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오히려 자신이 회유에 나선 것 아니냐는 지적에 임 의원은 정상적인 절차에 의한 질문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.